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들의 군왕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인생의 내 어떤 문제에 하나님이 답을 가지고 계세요. 답을 얻어내는 방법을 성경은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 그 일로 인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잡혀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 장의 오늘 본문 이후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 로마의 권력 앞에 핍박이 시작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사도행전 교회가 큰 어려움을 당한 거예요. 해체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감옥에서 풀려나고 협박을 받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교회로 돌아왔어요. 뭐 했을까? 가장 먼저 한 일이 회의도 아니었고 뭐 전략을 짜내는 일도 아니었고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왜? 그들은 기도가 답인 걸 알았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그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이 생각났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어요. 오늘 사도행전 교회에서 바로 그걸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대주재여라고 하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사도행전 교회 기도자들은 어떤 확신을 갖고 기도하느냐면 위기 속에서 지금 자신들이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대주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기도할 때 성경적인 기도가 위력이 있습니다. 이거 뭘 말할까요? 자, 오늘 사도행전 교회의 기도를 보면 구약 성경을 인용을 해서 기도를 합니다. 중요한 기도의 원리 하나인데 말씀에 근거한 기도는 위력이 있고 힘이 있게 됩니다. 사실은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말씀은 사실 살아 운동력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능력 있는 말씀에 기도의 뿌리를 심어놨어요. 그러면 그 말씀이 기도를 통해서 막 튀어나가면 여러분 그 기도가 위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오늘 결론을 그렇게 맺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 담대해졌고 복음은 더 왕성해졌다. 여러분, 기도가 답인 거 맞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던 거예요. 더 강력해지고 제자들이, 사도들이 더 복음의 전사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